사님 따라 들어오셨네 코스로 주종을 바꾼다고요? 원래 주종이 뭔데요? 간짜장, 간짜장 맛있죠? 아... 간짜장 먹었다니까 나도 먹고 싶잖아 저구요 저는 스타 한 14년, 5년 이렇게 했는데 유한할 땐 테란만 했거든요 근데 뭐빨무는 거냐 무슨 종족으로 해다 똑같은 거 같은데 별 차이 없 빨무 하시는 것 같으면 주, 주종이 필요 없잖아요. 솔직뭐 빨무가 1대1 맵도 아니고. 팀플 맵인데. 팀플에서 뭐 딱히 주종이 필요가 없네. 유닛 로스트요. 그런 거 제가, 저, 저 뭐야. 게임 끝나고 그 결과창으로 다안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뭐, 좀 장기전 가면 로스트 많겠죠? 뭐 일군 좀 털리고는 뭐, 좀 많지 않겠습니까? 로스트 없이 게임하려면 거의 전투를 안 해야 되는데, 정력 좀살리고 막, 꼬라 박는 일 없게 하고, 우리 팀 들어갈 때 뒤에서 살짝만 싸우고 막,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야 로스트가 적게 나오지 않을까요? 저는 이제 질럿을 먼저 태워가지고요 딱히 뭐 방법은 없는데 그냥 질럿 먼저 태우고 나서 템플러를 이정을 해요 처틀이 거의 저는 이제 1번이거든요 하이 템플러를 2번에다 넣고 리정 그런 상태에서 이제 처틀 태웁니다 태워갖고 그 상태에서 가서 이제 어 선크이나 이런게 있으면 이제 내리는거죠 질러 뉴 치크가 내려가지고 내리면서 일단 내리자마자 다음 그러니까 템플러 내릴 때까 기다려요 처음 템플러딱 내리면 2번 누르고 바로 한번 뒤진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템플러부터는 제 손으로 직접 드래그를 해가지고 생깁니다 뒤에 거는 본인이 드래그를 잘 하셔야 되고 처음부터는 부대를 정하는 거는 뭐 제가 몇번말씀드려도고는 아닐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하는데요. 뒤에 천지스톰 가격 있는 거는 그거는 자기 손으로 직접 하는 거예요. 컨트롤 뭐 하는 게 없습니다. 다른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 말씀 드리 아, 말씀 드릴 게 없네요. 예. 없어요. 그냥 손을 빠르게 움직이는수밖에 떨어지면 거는. 캠 리본 지정이 하고 처음에 떨어지는 거는 이제 바로 찢는 거죠. 그거는 이제 제가 교차 말씀 많이 드려가지고, 그거는 이제 뭐 다들 잘 아실 거고. 그거 말고는 뭐, 예, 킹키뭐 없어요. 옛날엔 부대장 하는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옛날엔 손을 이렇게 하이템으로 내려도 딜레이가 사람들이 찢는데좀 있었는데 요새는 사람들이 겁나 빨리 찢죠.

I serve, I s 해 r v e 아아이고야형이 그래 한쪽에 있는데 터지면 오잖아 큰일났네 그러면 한쪽 스폰이면 할이유 없잖아 큰일났어요 오늘 5시가 게임을 더 잘할 수도 있겠다. 3시보다. <laughs> 제 생각은 혹시, 혹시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제가 볼때 5시가 좀 노답인 것 같아요. 오늘 3시보다 5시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5시 영웅지. 이더 바이. 군자분이라 그런가요? 잘하시네요. 반응이 좋네요. 지리산. <목소리> <목소리> 저도 제대로 했어. 무시질 뻔했어. 오, 저기 독수는 견제도 하네. 견제도 해. 오, 우리도 견제하네. 이거 일꾼 없는데 다 잡았는데. 형님 안녕하세요. 말고 살리냐? 미친 페라. 미 페라. 나오 긴데. 어, 저녁에 뭐, 이렇게 하는, 하는 거 없을 것 같아요. 재밌는 게 없어요. 하지 마세요. 미안하다. 할 만한 게 없네요. 와우. 나도 이때까지 시야 한 쳤으면 잘했네. 하하. <목소리> 어? 그니까 시간 버티으면잘했어 뭐, 아이, 고만 저거 가는데 사산거 뭐야? Good j 거 뭐, 헤디가 되갔어 I stand ready. i

패리어 은데 왜더안 들어가? 아니, 어제 일찍 안 껐는데요. 어제도 새벽 한두시넘어 시도 문서까지 했는데. 아이디 어, 없고 아, 그이 아, 는 이틀 전에 들잖아요. 피곤해가지고 그냥 뿌리 식었어요. 끝났죠? 하시네. 이란시 형님. 오스톰이야. 감기? 감기 걸리지 못해. 생각보다 많네. 감기 조심하세요. 고맙 탱이요 탱을 하... 뭐뭐뭐왜 뽑았지? 필요 없는데 아씨, 형님 캐리어라고 그냥 간사장 많이 드셨나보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